오늘은 현대이지웹에서 제작한 제주돌맹이팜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제주돌맹이팜은 식품 판매 업종으로 홍보용으로 홈페이지 제작하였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는 사장님이 직접 재배한 버섯을 들고 여러분을 반기고 있습니다. 공지사항과 문의사항 페이지로 바로 가실 수 있도록 페이지 연동해드렸습니다. 제주돌맹이팜은 무농약 재배 방식으로 인체에 유익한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안전한 먹거리라고 합니다. 제주돌맹이팜의 상품 소개 페이지입니다. 이미지와 함께 가격을 넣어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제작 도와드렸습니다. 표고버섯 상품을 판매하기에 표고버섯의 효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생표고버섯도 판매하기에 생표고버섯 보관 방법을 친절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돌멩이팜 이야기 페이지에서는 사장님이 사진과 함께 설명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문의사항 페이지에서는 상품과 관련하여 문의하실 내용을 글 작성을 통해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현대이지웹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모바일 웹입니다. 돌멩이팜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적어두고 핵심적인 내용만을 넣어 제작해드렸습니다. PC부터 모바일까지 홈페이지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16년 홈페이지 장인 홈피남이 빠르게 제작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